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제가 이제 요즘 주님께 이제 그런 기도를 많이 드리죠. 왜냐하면 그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참 진리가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지를 모르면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고 죽습니다. 제가 이제 인간이 갈 수 있는, 천국 갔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갈 수 있는 뭐 이제 길, 길이랄까? 그거를 뭐 한 네 가지 정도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제가 맞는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만은 맞아요. 새 예루살렘, 곧 입성하는 자들, 천국의 그 성에 들어가는 자들은 하나님으로 첫째 부활, 여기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혼인하는 관계, 이것이 아니면은요, 천국에 절대 입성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천국에 입성되는 종류가 두 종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의 일꾼, 복음의 종이라고 설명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첫째예요. 바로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을 구성하고 있는 기초석, 밑바닥의 기초석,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초석이 되신 것처럼 기초석, 그 보석들에 해당되는 사람들이고요. 나머지는 소위 성의 그 내면에 있는 그 문, 열두 지파의 문을 따라 들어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제사장, 즉 천국 새 예루살렘 성에서 일하는 일꾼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가 되고 유업을 이을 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될 게, 실제, 실제 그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그 중에 율법에 속한 사람들 보면 옛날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이 둘로 쪼개지잖아요. 이때 열 개의 지파, 북이스라엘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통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만든 성소, 이제 성전이라고 표현되는 성소에 들어가서 예배를 안 드리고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자기네들이 만든 산당에서 드렸어요. 이 산당은, 이 산당에서 예배를 받는, 제사를 받는 자들은 다 원수마귀. 다시 말하면 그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는요, 한마디로 다 죽어요. 산 자들이 아닙니다. 남은 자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표로 딱 보여주시면서 나중에 이 북이스라엘은요, 아시리아에 잡혀가면서부터 완전히 타락해서 인간 취급도 못 받죠. 물론 그 중에서도 이제 사마리아에 가서 그 여인처럼 살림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이방인 같이 살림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자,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사장, 즉 하나님의 종의 일꾼으로서 구원을 받는 자들은, 그 사람들은 남은 자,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아니고, 네, 남유다를 구성한 건 유다와 레위인가요? 그 두 지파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거죠. 성경 안에 보면 왜 북이스라엘을 그렇게 만들었을까? 뭐 그렇게 만들어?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보이시기 위해서 인류 역사의 모든 걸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의 예표고, 실질적으로 사람들은 바로 율법에 속해서 율법을 열심히 뭘 행하고 죄사함을 받았을지라도 돌아올 한 명의 문둥병자처럼 그 남은 자만 사는 거예요. 뭐 놔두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은혜로 이 믿음의 놀라운 것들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도 그렇고, 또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을 받는 남은 자 십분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오직 그 은혜를 기뻐하면서 감사하고 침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기다리면 되지. 왜 자꾸만 자기가 뭘 찾으려고 자꾸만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기는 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기는 자는 끊임없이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써야죠. 네. 자, 이렇게 은혜, 오직 하나님이 결정하신 하나님의 그 생명책, 하나님이 결정하신 그 ordain, 이런 것들이 네, 그 사람에게 있으면 그게 다 은혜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은혜를 사람의 속임으로 미혹되는 자들이 있는데 누가 미혹됩니까? 미혹되고 미혹되지 않을 자도 구별해. No! 이겨야만 한다고 예비되어 있는 자들, 즉 율법에 속한 자들, 여자라고 예표되는 자들이 목사가 돼서 열심 내고 목사가, 얘네들이 얘네들이 전부 사람의 속임으로 미혹해 하는 일이 있고 또 미혹을 시키는 자로서 변질되는 게 있어요. 얘들이 오늘날 이 전 세계의 교회에 목사로서 차 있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성도로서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살아남아야 돼요. overcome, 이겨야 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만약에 율법에 속했어. 자기가 깨달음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미혹되는 곳에 앉아있다 싶으면은요, 미혹되는 유전자가 그 안에 있다는 걸 깨달으셔야 돼요. 아, 내가 좀 이상하다. 왜 성경에 없는 얘기를 해도 내가 왜 고개가 끄덕여지지? 이렇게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벗어나야 이기는 자가 됩니다. 그냥 앉아가지고 옳다 그러고. 그래서 미혹되는 자들 중에 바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제가 만든 자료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은혜를 사람의 교훈으로 맞바꿈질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은혜를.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따라서 전해주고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르심에 맞는 행동을 하지 않고 지 멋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기 욕심대로 행하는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 중에 십분의 일은 살아남아야 되는데 항상 거기에 언저리, 가장자리에 있는 사람들, 제발 이 사람의 교훈이 무엇이며 그걸로 맞바꿈질해서 결국 죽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예수께서 여기, 여기 말씀하시잖아요. They did minister things. 이것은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 계시의 영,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드러내는 겁니다. 여기 revealed 그랬잖아요. 드러내진 그런 사람들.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한 자들로 이제 너에게 고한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이 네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에 힘입었어? 물론입니다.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고요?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는 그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왜 보내셨고 오늘 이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전하는 게 복음이에요. 이제 너에게 고한 것이니 천사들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후사된 자들은 천사를 부리는, 뭐 천사를 또 부린다니까 또 어떤 미친 목사는 막 무슨 대장처럼 <laughs> 갑자기, 제가 직접 봤어요. 제가 첫 번째 다니는 이 단계 목사입니다. 갑자기 뭐라고 하냐면, 천사야 이리 와, 천사야 저리 가. 미친놈이에요. 나중에 지가, 그러니까 가짜가 저 혼자 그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 앞에 있는 앉은 사람들 때문에. 나중에 뭘로 죽었는 줄 알아요? 뇌출혈로 쓰러져서 정신이 오락가락 하다가, 이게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거지. 하다가 코로나로 죽었어요. 자, 잘 기억하십시오. 성령으로부터 복음 전함을 받은 자가 이거를 사람의 교훈으로 맞바꿈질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여기 보면 뭐 사람 금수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빼고 이 미혹될 가짜들은 금수, 뭐 버러지, 우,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 <laughs> 이 금수라는 건 짐승을 얘기하죠. 이 짐승으로 표현되는 게 누구예요? 사람! 깨닫지 못하는 사람, 썩어질 사람. 이 썩어질 것으로 금수와 버러지의 형상으로 요것만 초점 맞춰. 사, 사단이요, 그 눈을 뒤집어 까서 이런 것만 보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
그 우상으로 바꾸니라. 사람 따라다녀요? 목사 좋아하고 목사가 훌륭하다고 얘기하고 목사가 어쩌고 설명하는 인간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걸 기뻐하는 목사들, 너 정신 똑바로 차려. 너는 사람이야. 근데 그렇게 해요. 왜냐하면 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준하게 되었다. 표현 잘 맞지도 않는 우준 이런 단어를 써, 이 사람들아. 풀! 바보가 되어. 우준하게 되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몰라. 우준? 어, 우준이 뭐지? 야, 이거 지혜가 없단 말이에요. 바보가 됐어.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사람의 우상으로 바꾸는 거야. 목사 따라다니지 마. 걔네들이 짐승이야. 자, 사람을 생각하는 행함. 이것도, 요것도 또, 아니, 내가 글을 쓸 때, 제가 옛날에 논문 쓸 때도요, 글을 쓰고 여러 번 고쳐야 돼요. 자기 딴에는 이게, 어? 사람을 생각한다는 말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라고 떴지만, 그렇게 보입니까? 이게 그렇게 느껴져요? 아니잖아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사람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이 의를 행치 않도록 하는 이 의가 영어로는 R, arm, 이거 뭐 R, arm이라고 그랬죠? arm? 팔이란 뜻이 아니에요. 이 L자는 묵음 나옵니다. alms. 이게 뭐냐면 이 alms라는 말은 여기 의라고 얘기했는데 약간 의랑은 틀립니다. 여기 보면 δικαιοσύνην, 이것이 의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arm이라는 건 그런 의가 아니고 이 δικαιοσύνην이 아니고 행동의 의로움. 그래서 의를 행치 않도록 할 때 이 전체를 모아서, 이 전체를 모아서 바로 arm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어쨌든 뭐 어, 자기가 이제 잘난 척 하려는 의라고 보시면 되는데, 서기관 바리새인의 의는 그 행함의 의, 행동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의고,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에 보여져야 되는 의는 마음이 청결케 되고 하나님의 선한 양심으로 이루어진 경건을 보이는 그러한 행위, 그것이 크리스천의 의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걸 조심하라고 그러잖아요. 의를. 네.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자기 의도 행하고 서기관 바리새인은 다 죽죠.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혹 네 생각에 이 δικαιοσύνην을 행하는 그 행함이 행함으로 그치는 본뜻을 이루지 않는 것으로 이루면 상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ἔμπροσθεν, 여기 보면 사람 앞에서란 말이에요. 여기에 ἀνθρώπων, 사람들 앞에서, 여기 행하다는 말이에요. 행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오케이.
사람이 만든 계명은 버려라. 여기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바꿔요. 제가 그 다니엘 C라는 분이 이제 미국의 유명한 거짓 목사들을 하나하나 지적하면서 이제 등급을 매기는데, 그걸 제가 럼블에 올릴 테니까 연결돼서 보세요. 근데 제가 한글 밑에 일종의 그 자막 비슷한 걸 달아놨는데 그것이 어려울 수도 있어. 그렇지만 한번 위에 영어로도 달아놨는데 뭐 한번 읽어보세요. 자기가 뭐 영어로 딱 봐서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영어로 읽으면 좋고요. 만약에 영어만 읽어가지고 그 뜻이 들어오지 않는 분은 한글을 보면서 혹시 하면 멈추고 영어랑 비교를 해보셔도 됩니다. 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사람의 계명이에요. 독트린. 지가 만들어. 그래서 거기에 보면 I am God 그러는 놈이 있어. 목사 중에. 근데 원래 자기네들의 주장이 뭐냐면 Little God doctrine이에요. 작은 하나님. 근데 그게 성경에 전혀 없느냐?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laughs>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지 않더냐 그럴 때 그 신이라고 하는 갓을 따갖고 내가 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Great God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Little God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신이라 하지 않더냐 하는 그 얘기를 하실 때에 관련돼 있는 내용이 뭐냐면 영계의 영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 네가 갓이야. 갓이라는 말과 스피릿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얘기입니다. 교훈 삼아 이렇게 교훈 삼는 거예요. 거기다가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럴싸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이 일을 보이시는 건 너희를 위한 거래. 귀신 쫓는 거야. <laughs> 아니, 귀신 쫓는 걸 보이는 게 그 사람들을 위한 거예요. 귀신 아니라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너희에게 올지라도 그들이 회개할 줄 알아? No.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그 표적이 뭐예요? 뭐 기적 이런 거죠? 안 보여주시잖아요. 왜? 너 그거 가지고 회개 안 돼. 내가 안 보여줄 거야. 왜 그렇습니까? 중요한 얘기, 왜 표적을 봐도 안 믿습니까? 그 믿음은 하나님이 자기의 뜻대로 부르시고 택한 자들에게 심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은혜야. 뭘 내가 보고 아 이제 믿어야지 그런다고요? 안 돼요. 사람이 만든 계명을 버려야 돼요. 사람이 계명을 만듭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게 좋죠. 뭐 저렇게 하십시오. 일곱 가지를 기도하시면 귀신이 떠납니다. 이런 계명. 하나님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세 가지 죄래. 아이 참. 할 것도 없어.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만 그냥 받아들여. 구원 못 받는 죄.
이, 이 열 가지를 항상 마음에 암기해야 된대. 그래야 귀신이 안 킨대. 거짓말 시키지 말어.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성령이 너희 안에 없으면 귀신이 들락달락 하는 거야. 그게 귀신의 인격과 귀신의 소유가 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생각, 미워하라는 생각, 시기하는 생각, 도적질하려는 생각, 율법의 계명을 어겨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 생각, 또는 뭐 상처받은 이야기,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을 당신들에게 집어넣고 어떻게 하게 생각한 다음에 회개한답시고 주여 내가 그를 미워하였나이다. 주여 도적질하였나이다. 이렇게 회개하면 돼? 안 돼요. 그 도적질을 아버지 앞에 자백하고 confess. 이 confess라는 단어에 쓰인 헬라어는 그냥 너블, 너블 한다는 혓바닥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confess는 예수 그리스도께 간 divine confess예요. 영적 고백, 영적 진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너희의 죄를 영적으로 그리스도 앞에 맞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시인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죄를 사해 주신다. 끝. 내 안에 들어가 그가 너의 범한 모든 허물과 모든 악의와 모든 죄악을 가리워 주시는 그 일을 하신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는 또 따로 한 번 더 찍을 겁니다. 하나님이 마음의 생각을 주셨어. The commandment of man. 사람이 만들어 놓은 계명이에요. 그럴듯해 보여. 사람을 어? 상처받지 않는 방법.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처받지 않아야 되고 그러려니 하세요. 뭘 그러려니 해. 그거를 티칭한단 말이에요. 가르친단 말이에요. For doctrine. 교리로서. 그런 게 대한민국, 미국 꽉 찼습니다. 목사가 지 생각을. 만약에 자기 생각을 얘기했는데 잘못 얘기했어. 그러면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시인하고 그랬더니 아 가짜구나 하고 떠나면 내버려 두세요. 떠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걸 붙들겠다고 사람한테 사정하지 마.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당신 밑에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만드는 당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복음의 일꾼이 돼야지. 그냥 막 지 억지로 가가지고 뭐 형제님 뭐 왜 안 나오세요 뭐 돈벌이 하려고. 옛날에 그런 목사 하나 있었어. 가짜예요. 그 하나님의 교회인가? 그때는 그때 하나님의 교회라는 게 가짜인 줄 모르던 시절인데 그 목사가 연대 경영대를 나왔대. 똑똑하더라고. 근데 어디 와서 어, 목사로 어, 저 기업 목사로 일하냐면 한국통신에 있을 때 와서 했어요. 그래서 한국통신에 있을 때 제가 들었죠. 근데 말 잘해요. 그 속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그럴듯하게 꿰가지고요. 하나의 교훈을 만듭니다. 근데 자기 교회 와서 이제 기도하며 하자 그래서 억지로 찾아갔어.
그랬더니 그래서 내가 아 여기 찾는데 이렇게 이렇게 찾게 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사람을 이게 안 나가려는 거야. 왜냐면 하나님의 교회가 이단이니까 그걸 끌어들이려고 맨날 찾아온대. 에이고. 그래서 내가 몇 마디 했는데 그때부터 날 미워해, 목사가. <laughs> 그런 거예요. 가짜는 진짜를 미워하는 거예요. 진짜는 가짜를 미워합니까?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그 목사랑 나 사이에는 누가 진짜인지가 나오죠? 어, 진짜 아니면 가짜죠. 둘 중에 하나. 근데 나는 그 사람 안 미워해. 그러면 누가 가짜야? 그 인간이 가짜지. 오케이. 사람의 노략질을 주의하십시오. 노략질이라는 게 뭐야? 그냥 뭐 노략질 그러면 도둑질. 여기 spoil you. 너를, 여기 spoil이 뭐예요? 배려놓는다는 거 아닙니까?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버릴까 주의하라. 버려놓을까. Spoil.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무엇으로 이 spoil을 시키나요? 철학이에요. 이 철학, 여러분들 무슨 영지주의니 뭐 영지, <laughs> 영지주의가 뭐 진리 맞대나? 아휴, 미친놈들이 있어. 어떤 약간 나이 먹은 늙은 목사가 와서 그따고 <laughs> 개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 진짜 조심하십시오. 이 philosophy라는 게 뭐냐면 여기 στοιχεία, Stoic 학파 있죠? 스토이고. 그래서 여기 보면 세상의 스토이고, rudiment, 쓸데없는 가르침, 그리고 사람의 전통, 여기 나오잖아요. ἄνθρωπον, 사람의 παράδοσιν, 바로 전통이에요. 세월 오래되고 나면 그게 사실인 줄 알아요. 옛날에 뭐 도마복음 뭐 몇 년도 된 게 그걸 열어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래요. 예수의 열두 살까지의 일이 적혀 있대. 오래되면 그냥 진리야? 엉뚱한 소리. 조심하세요. Vain deceit. 속이는데 헛된 걸로 속이는 거예요. 철학 이런 걸로. 참 진짜 진짜 조심하십시오. 그러니까 목사가요, 맨날 와가지고 책 읽은 얘기하면서 거기에 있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 뭐 감동스럽다는 둥, 자기가 뭐 눈물을 흘렸다는 둥, 아니, 그런 목사 있더라고. 그 분당에 무슨, 무슨 목사인데, 어, 이름이죠. 이찬수! 가짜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떠나세요. 근데 또 하나 주의할 게 있어. 옛날에 이정희 목사라고 사람은 성경만 얘기해. 그건 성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읽는 거지. 그 안에 비유와 말씀들을 전부 거기에 있는 사람의 양식으로 어? 선포해줘야지. 별 거지 같은 게 다 있어. 아유, 조심하세요. 오케이. 마지막. 사탄의 속임, 연출된 귀신의 나타냄, 쫓아냄. 지금 이제 제가 다니엘 C 영상을 보면 그 귀신 쫓는 인간들 많이 나와요. 어? 자기가 아이, 코플란든가 하는 그 인간은 생긴 것도 흉측하게 생겼지만 갑자기 후 하고 불어. 그랬더니 그걸로 인해서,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아마 코로나가 있었던 모양이지. 그게 쫓, 쫓겨난 거래요. 미친놈들. 귀신 쫓는 거요? 다 들어있어요. 그 안수해가지고 뭐 하면 그 귀신들이 거기에 집중 공격을 해가지고 미친 짓을 하게 만들어요. 오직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또 이름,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면허니 그러면 떠나는 줄 알아. 정신 차려 이 사람아. 권세, 네가 권세가 있어야지. 그래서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다는 거, 그 권세로 이름을 얻는다는 거, 오노마 축출하되 성령이 임한 자만 깨끗게 되는 거예요. 안 임한 후에는요, 예수 이름의 권세로 쫓겨나지도 않지만 네 백날 얘기해봐야 계속 껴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미국에 많더라고. 그 다니엘 C 목사 그 얘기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